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람이 검찰의 전략 자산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검찰 구성원 한 명 한 명의 인적인 역량이 최고의 전략 자산입니다. 검찰의 성패는 인품과 실력을 겸비한 우수한 구성원이 검찰에 들어와서 여기서 역량을 키우고 여기서 오랫동안 근무하는 것이 바로 검찰의 현재이자 미래가 되는 것입니다. 작년부터 범죄 심리학, 생명공학, 약학, 금융, 증권, 회계 전문가 다수를 영입을 했습니다. 또 올해는 경력검사 선발 절차를 대폭 개선을 했습니다. 신규 검사 선발 확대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저는 올해 그 인원을 다른 어느 때보다 대폭적으로 확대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범죄 대응 역량을 키우고 인재 발굴과 추천에 적극적으로 나서려고 합니다. 의료대란 문제가 심각합니다. 의료인이 있어야 할 곳은 진료실이고 수술실이고 응급실입니다. 환자와 환자의 가족 그리고 국민 모두가 의료인이 의료 현장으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의료인들 또한 많은 고민을 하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만 의료인이 복귀해서 환자의 곁을 떠나지 않고 의료 현장을 지키면서 의견을 낸다고 하면은 더 진정성이 있을 것이고 국민과 국가기관은 이를 더더욱 경청하게 될 것입니다. 전국 검찰에서는 국민의 생명과 건강에 직접적인 위험을 초래하는 불법행위에 대해서는 신속하고 엄정히 대응해야 하고 이는 국민의 기본권인 생명권, 건강권을 보호하기 위한 우리의 그리고 국가의 책무라는 점을 명심해 주기 바랍니다. 우리는 매일 매시간 보이스피싱, 전세사기, 스토킹, 성폭력과 같은 민생범죄에 맞서서 힘겹고 치열하게 싸우고 있지만은 그래도 역시 그 상황에서 가장 힘들고 고달프고 어려운 사람들은 범죄로 일상이 파괴된 피해자들일 겁니다. 아동학대 사건을 수사하면서 진심으로 피해 아동들을 따뜻하게 보듬어준 김인선 검사, 박정혜 수사관, 그리고 피해 아동에게 몰래 패딩 점퍼를 하나 선물해준 최나영 부장에게 감사를 전합니다. 피해 아동의 할머니가 글을 잘 쓰지 못한다고 하시면서도 감사 편지를 보내셨는데 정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가 아니라 고맙읍니다라고 꼭꼭 눌러 쓴 글씨를 보내주셨습니다. 그걸 읽어보고 먹먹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매일 매시간 수많은 사건 관계인을 접하고 수사 기록을 살피다 보면은 최선을 다해 성실히 일해도 차갑고 무신경하고 사무적으로 보이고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내가 하는 일이 언제든 내 가족, 내 이웃, 또 내 동료의 일이 될 수 있고 실제 그렇다는 마음가짐을 갖고 오늘 만나는 사람에게 차가운 시선을 거두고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고 따뜻한 차를 한 잔 권하면서 더 경청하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